아시아 정상을 향한 첫 관문, 대한민국 대 바레인, tvN SPORTS.
일본의 라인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즈키 자이언 골키퍼, 스기와라 유키나리, 다니구치 쇼코, 이타쿠라코, 이토 히로키, 모리타 히데마사, 엔도 와타루, 미나미노 타쿠미, 나카무라 게이토, 이토 주냐, 호세와 마오 선수가 선발 출장합니다. 이어서 베트남의 라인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우엔 필립 골키퍼, 보민종, 응우엔 타임핀, 부이호앙, 비엣 아인, 팜뚜언 마인, 도웅중, 응우엔 뚜언아인, 팜뚜언 따이, 응우엔 타이선, 팜뚜언 하이, 응우엔 딘박 선수입니다. 주심의 휘슬과 함께 오늘 경기 출발했습니다. 이천이십삼 AFC 카타르 아시안컵 일본과 베트남의 맞대결입니다. 화면 왼쪽 푸른색 상의를 입고 있는 일본, 화면 오른쪽 전체적으로 붉은색 유니폼을 입고 있는 베트남입니다.
네.
유럽하고요. 자, 왼쪽 잘 열어줬어요.
네. 오.
측면 좁혀 들어가면서 그대로 올라옵니다. 태클로 저지합니다.
네, 지금 크로스의 타이밍이 좀 늦었는데 어 그래도 긍정적인 건 이 완전히 내려서 있는 상대를 이렇게 사이드를 좀 공략할 수 있는 이런 패턴 플레이를 가져왔다는 게 일본 입장에서는 굉장히 또 긍정적이고요.
자, 코너킥 이어갑니다. 오른발 휘어져 들어옵니다. 골키퍼 맞고 떨어졌습니다.
오!
공격기 살아있습니다. 그대로 슈팅! 다시 슛!
자!
골!
들어갑니다!
일 대 영 앞서가는 일본입니다.
야, 미나미노 타쿠미가 가볍게 밀어넣으면서 첫 번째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예, 십일 분을 향해 가고 있는 시점인데요. 자, 일본이 이렇게 된다면 오늘 경기 뭐 대량 득점의 어떤 향기를 물씬 풍기게 되거든요.
네, 지금도 이제 뭐 여러 차례 슈팅이 있었고 크로스가 있었는데 이 베트남 선수들이 볼을 완벽하게 처리하지 못한 상황에서 미나미노 타쿠미 선수가 침착하게 밀어넣었던 슈팅이었고요.
예.
아, 여기서 필리프 응우엔 선수가 이제 완벽하게 처리를 하지 못했고, 네, 마지막에 이제 다니구치 쇼고 선수가 또 피해주면서 또 슈팅이 완벽하게 만들어졌죠.
네. 뒤쪽에 달려들었던 미나미노 타쿠미 선수의 움직임이 굉장히 좋았는데요.
네.
골문이 비어있자 자, 침착하게 차 넣었습니다.
이 베트남이 그래도 다른 팀들처럼 내려서서 경기는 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부분이 이제 반대로 베트남에게 독이 됐습니다.
예. 낮게 올라왔습니다. 머리 맞고 떴습니다.
오!
골!
들어갔습니다.
응우엔 딘박 일 대 일 동점을 만드는 베트남입니다.
야, 지금 어, 완전히 이제 약속된 세트피스였습니다. 지금 골대 앞쪽으로 잘라 들어오면서 어, 뭔가 좀 굴절을 한번 주고 그 다음 플레이라든지 이제 슈팅을 좀 노렸었던 베트남인데요.
예.
야, 그대로 그대로 골대 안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이건 정말 멋진 골이 나왔거든요.
야, 저런 이 헤딩 스킬은 <laughs> 네, 정말 쉽지 않은데.
그러네요. 다시 한번 보시죠.
네.
자, 헤더를 하는 순간 어, 이제 팜토나이 선수의 위치는 안쪽에 좀 들어가 있기는 했습니다만, 자, 네.
요이치였거든요.
어, 보편적으로 이제 저런 상황일 때 어, 앞쪽에 잘라 들어가는 선수가 이제 굴절을 한번 주고 그 위치로 동료 선수들이 빠져들어가면서 이제 이 차 슈팅으로 득점을 만드는 게 보편적인 이제 아, 세트피스 상황이거든요.
네.
야, 이 헤더가 그대로 들어갔습니다.
반대편 쪽으로 지금 헤더를 했는데 이것이 참 궤적 자체가요.
네, 어, 일본이 굉장히 좋은 포지셔닝을 가져가고 있고요.
네.
전방에 많은 선수들을 배치를 하면서 이제 볼을 아, 오!
자, 미나미노 타쿠미입니다. 슈팅 타이밍이 상당히 빨랐어요.
네.
왼쪽으로 펼쳐졌습니다. 정확한 패스가 들어왔고 이토 히로키 한번 세워놓고 흔듭니다. 올라왔습니다. 골키퍼 쪽으로 안깁니다.
오.
강한 충돌이 좀 있었는데요. 경기는 그대로 진행. 경합이 붙고 치고 나가는 과정에서 경고가 나왔어요.
오! 자, 이게 이게 네. 야.
박스 안쪽으로 깊숙하게 투입을 시켰습니다. 자, 헤더!
우와!
슛! 골!
팜투아나이! 야!
팜투아나이 선수의 골이 터지면서 이 대 영 앞서가는 베트남입니다.
이야, 베트남이 경기를 뒤집습니다.
예!
이야, 이 세트피스에서 한번 떨어뜨려주는 플레이로 이제 응원디박 선수가 첫 번째 득점을 만들어놨고, 이번에 떨어뜨려주는 플레이로 두 번째 골을 베트남이 다시 한번 만들어냈어요.
네! 지금 이런 그림은요, 물론 경기 시간이 많이 남아있긴 합니다만 전혀 예상치 못했던 상황이거든요.
네. 야, 지금은 스즈키 자이언 골키퍼가 쳐냈던 것이 이제 베트남에게는 행운의 이 리시브가 됐어요.
예.
야,
팜뚜아니 선수의 팀의 두 번째 골, 이 대 일로 앞서가는 베트남입니다.
부요왕 비에나 선수가 이제 헤더로 반대쪽으로 떨어뜨려줬고, 야, 이 팜토나이 선수가 사실 저 정도 상황이면 어, 뛰어들어가다가 멈출 만도 한 상황인데 끝까지 뛰어들어가면서 행운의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예. 아, 대단한 와타로 이어받았습니다. 모리타 짧게 앞으로 직접 가봅니다.
네.
이토 히로키.
이토 히로키가 이제 분데스리가에서도 어, 이렇게 먼 거리에서 슈팅을 또 시도를 하는 선수죠.
예. 엔도 와타루 찔러주는 패스입니다.
오, 들어갔어요!
자, 슈팅! 골!
미나미노 타쿠미!
미나미노 타쿠미 선수의 오늘 본인의 두 번째 골! 이 대 이 동점이 됐습니다.
정말 좁은 지역이었는데 짧은 컨트롤 그리고 이제 짧은 임팩트의 슈팅으로 야, 정말 기술적인 슈팅을 만들어냈던 미나미노 타쿠미입니다.
전반전 사십오 분 승부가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야, 이 미나미노 타쿠미의 클래스를 볼 수 있었던 정말 멋진 득점 장면이었어요.
강한 슈팅은 아니었거든요.
네, 여기에서 볼을 짧게 잡아놓고 바로 다로, 다리 사이로 슈팅을 시도를 했죠.
예.
야, 네, 정말 기술적입니다.
터치도 워낙 좋았고요.
기술적인 슈팅과 기술적인 터치였네요. 예.
네. 또 이렇다 할 활약을 보여주지 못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거든요.
이토 준야 짧게 잘 찔러줬습니다. 자, 스가와라 꺾어 슈팅! 골키퍼 슛!
우와! 야! 오호!
잘 떴어요. 골키퍼 잡아냈습니다.
야,
전반전 지금 중후반부로 가면서 이제 후반부를 향해 가고 있는데 계속해서 일본이 몰아붙이는 분위기는 이어지고 있고 나카무라 선수가 박스 안쪽 들어와서 슈팅!
네.
골!
우와! 나카무라 케이토!
멋진 골이 나왔습니다. 삼 대 일을 만들고 있는 일본입니다.
정말 개인적인 능력으로 세 골을 모두 만들어내는 일본입니다.
그렇네요.
야,
아, 앞선 미나미노 타쿠미 선수의 골과는 또 다른 느낌을 주는 정말 아름다운 골이었습니다.
네. 정말 임팩트 있는, 네, 아름다운 슈팅입니다.
예. 살짝 접고 나서 그리고 나서 재빨리 또 슈팅을 가져가는 타이밍도 아주 좋았고요.
네. 야, 오늘 어, 미토마 선수가 이제 부상으로 이번 대회 어, 초반에는 경기 나올 수 없는 상황에서 나카무라 케이토 선수가 선발로 나와서 이제 기회를 받고 있는 오늘 첫 경기인데 첫 경기부터 정말 멋진 원더골을 터뜨렸습니다.
네. 이천이십삼 AFC 카타르 아시안컵 일본과 베트남의 경기 총 다섯 골이 터졌습니다. 일본이 삼 대 이로 한 골 앞선 채 전반을 끝마쳤습니다. 후반전은 또 어떤 소용돌이가 몰아치게 될지요. 두 팀의 후반전 이제 막 출발을 했습니다. 두 팀 진영 바꿔서 화면 왼쪽 붉은색 유니폼을 입고 있는 베트남이고요. 화면 오른쪽 푸른색 상의와 하얀색 하의를 입고 있는 일본입니다. 돌아서면서 모리타가 오른쪽을 바라봤습니다. 측면에서 올라갈 준비를 하고 그대로 올라왔습니다. 골키퍼 잡아냅니다.
오!
어쨌든 조별리그까지 총 합쳐서 일곱 경기를 치러야 되거든요.
네.
상당히 좀 빡빡한 일정일 수가 있는데 낮게 올라왔습니다. 골키퍼 잡아냅니다.
오, 지금은 어, 우에다 아야세 선수가 뒷공간으로 좀 빠져들어가길 바라면서 기습적인 크로스를 좀 시도를 해봤습니다.
이동을 하게 됐는데 자, 이토 준야가 이제는 왼쪽에 있습니다.
네.
자, 치고 들어가서 꺾어줍니다. 자, 걸렸어요. 모리타 슈팅!
오호!
머리로 막아냈습니다. 팜돈다이. 코너킥 낮게 연결 잡고 이토가 올립니다. 골키퍼 쳐냈습니다. 머리 가지 못했습니다.
오!
수비 이제야 걷어냈습니다.
흐름을 야. 타고 올라가야 됩니다.
네. 직접 슈팅!
우와!
골키퍼 잡아냈습니다. 끊기고 말았죠. 중앙 빠르게 연결해주고 이토 히로키가 나타났습니다. 엔도 와타루 찔러주고 안쪽!
오!
슈팅 막아냈어요!
오호! 야, 네.
오프사이드 판정.
오프사이드가 선언이 되긴 했습니다만 이 우에다 아야세 선수의 그 첫 번째 터치와 슈팅은 정말 좋았습니다.
네, 앞쪽으로 흘려 잡으면서 뛰어들어가면서 슈팅까지. 네, 오늘은 나카야마 유타까지 해서 세 선수가 명단 제외가 되어 있죠.
네. 주고받는 패스 다시 뒤쪽 흘러나오면서 엔도 와타루 강한 충돌이 있었는데 경기는 진행이 되고 있고요.
오,
가운데서 열렸습니다. 잡고 자 오른발 골!
자, 구보, 야, 들어갔어요. 우에다 아야세.
우에다 아야세 선수가 골을 터뜨리면서 사 대 이로 앞서가는 일본입니다. 첫 경기부터 네 골을 몰아치고 있는 일본.
네, 여기서 이제 선수들이 베트남 선수들이 계속해서 손을 들면서 뭐 파울이 아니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아, 베트남이 실점을 했고요.
예. 슈팅 상황에서 마지막에 아 여기서 다리에 살짝 걸렸네요.
네.
팜돈따이 선수 다리 쪽에 맞고 지금 굴절이 됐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이제 일본은 두 개의 득점을 다리 사이로 성공을 시켰습니다.
네. 끌고 들어갑니다.
오, 자,
사노 낮게 깔아서 쿠보 다케후사 박스 안쪽 올립니다. 반대편.
오, 네. 야, 지금은 글쎄요, 이 볼의 궤적으로 봤을 때는 크로스를 하는 척하면서 골키퍼의 키를 넘긴 슈팅처럼 또 보여지는데.
예. 경기 끝났습니다. 이천이십삼 AFC 카타르 아시안컵 일본과 베트남의 경기, 일본이 사 대 이로 베트남 상대로 승리를 거둡니다.